예, 안녕하십니까. 화재안전기준 암기 물분무 소화설비편입니다. 어, 이제 목차부터 시작할 건데요. 이제 저희가 공부해야 되는 거 크게 두 가지, 설치 대상하고 설치 기준, 이렇게 두 가지죠. 어, 근데 여기에서 어, 물분무 소화설비는 물분무 등 소화설비 안에 있는 어, 소화설비거든요. 이제 물분무 등 소화설비가 무엇이냐면은 물분무랑 미분무랑 포, 이산화탄소, 할론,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가스, 분말, 이렇게 어, 이런 소화설비를 말하는 거고요. 그 설치 대상은 다 동일해요. 어, 근데 이 대상에서 나와 있는 장소에 어, 적응성 있는 이제 소화설비를 어, 알맞게 이제 설치하는 거, 그렇게 하게끔 이렇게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게 설치 대상을 이제 물분무 소화설비에 넣을 건데, 앞으로 물분무 등 소화설비 내용에는 이제 계속 추가는 안 할 거고요. 네, 오늘만 내용을 다루고 어, 다음부터는 설치 기준만 내용 다룬다는 거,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이제 설치 대상하고 설치 기준 있고, 다음 이제 설치 기준의 세부 내용으로는 이제 설치 제외가 앞으로 나왔어요. 어, 원래 이것도 nfsc 상에는 뒤쪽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제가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뺀 내- 이유는 이제 설치 대상이 있으니까 이제 설치 제외가 당연히 나와야겠다 생각해서 앞쪽으로 뺐고요. 이제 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드 제외 또는 함 제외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어, 제가 이제 헤드 뒤쪽에다가 이제, 서- 이제 제외를 넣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장소, 설치 장소에 대한 제외라서 이렇게 앞쪽으로 뺐어요. 네, 그리고 기준 이제 똑같죠. 수원, 수조, 그리고 가압송수 장치까지 여기다가 같이 넣었고요. 예, 그 이유가 어, 앞, 앞에 내용하고 이제 똑같은데 이제 성능 부분에서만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이 성능 부분이 이제 보면은 수원 양에서 그, 어, 분을 제외를 하면은 가압송수 장치의 이제 성능이 나와요. 네, 그래서 그냥 뭐 어차피 같은 내용인 거 이제 어 그냥 이렇게 가, 같은 내용이니까 이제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송수관 알아야 되고, 배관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제어반, 아, 제어 밸브죠. 제어 밸브, 밸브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그리고 물분무 헤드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 정, 전기로, 전기 파트로 기동장치 아셔야 되고, 어, 이제 기타, 기타 내용으로 이제 차고 또는 주차장에 설치된 배수 설비. 어, 여기서 사실 겸용하고 배선 등하고 제어반, 전원 이제 이런 내용이 또 있는데 이 내용은 안 다룰 거고요. 뭐 크게 변한 내용도 없고 이제 뭐 하여튼 같은 내용이라서 이, 이 내용은 안 다뤘어요. 그냥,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고 한번 그냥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내용. 예. 그럼 우선은 목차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예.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다음. 어, 이제 설치 대상인데, 어, 먼저 이제 설치 대상 하기 전에 제가 옥내편에서 이 내용을 안 했었어요. 제가 누락을 시켰거든, 누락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어, 이 내용 한 번만 읽어드리고 넘어갈게요. 이게 옥내 소화전에 이제 삼상 가무터 외에 기타 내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주차장에 관련된 거. 그래서 제가 차 이렇게 해, 해, 해놨고요. 옥상에 설치된 차고 또는 주차장의 면적이 이백 미터 제곱 이상일 때 옥내 소화전이 설치가 되어야 된다. 예, 그래 이 내용도 있다는 거, 예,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물분무 등 같은 경우에 제가 앞글자는 이렇게 외웠어요. 차문터 저항전. 예, 여기 삼상 가문터잖아요. 가문터가 아닌 차문터. 여기 기타 내용 해서 차문터 이런 식으로 외우고, 그리고 저항전, 차문터, 저항전, 가문터가 아닌 차문터. 예, 그렇게 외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차가 무엇이냐면 이제 주차장에 대한 내용인데 세 가지의 경우가 있어요. 차고, 주차용 건축물 또는 철골 조립식 주차시설 연면적 팔백 미터 제곱 이상. 그리고 두 번째가 건물 내부에 설치된 차고 또는 주차장으로서 이백 미터 제곱 이상인 층.
기계장치에 의한 주차시설 이십 대 이상 주차. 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어, 철골 조립식이거나, 예, 이제 건물 내, 내부에 있는 주차장이거나 기계식 주차장이거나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 일때 이렇게, 어, 물분무 등을 설치를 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차, 문, 문화재죠. 문화재. 지정 문화재 중 소방청장이 문화재청장과 청장과 협의하여 정하는 것. 그리고 터, 터널입니다. 지하가중, 예상, 교통량, 경사도 등 터널의 특성을 고려하여 안전행정부령으로 정하는 위험 등급 이상에 해당하는 터널. 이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 설비를 설치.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러면은 참음터에 대한 내용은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저항전, 저항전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이거 제가 스프링클러 때 한번 제가 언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어, 소화수를 수집 처리하는 설비가 설치된 곳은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하고, 어, 그렇지 않은 곳은 가스계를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이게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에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소화수를 수집 처리하는 설비가 설치되어 있지 않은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의 저장시설, 가스계 설치인데, 어, 가스계가 이산화탄소, 할론, 할론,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를 설치를 합니다. 기체. 예. 그래서 이게 저, 저에 대한 내용이고요. 항은 항공기 격납고입니다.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 중 항공기 격납고. 저는 이제 전기실인데, 전기실에 관한 내용인데 좀 내용이 몇 가지가 있어서 이거는 또 앞글자를 땄어요. 축, 변전통 발전 이렇게 외웠고요.
축전기실, 축입니다. 전은, 변은 변전실. 아, 그리고 여기 전이, 전이 두 개잖아요. 전. 이제 전기실이 있고요. 뒤쪽에 또 다른 게 또 있습니다. 어, 통, 통신기기실, 발, 발전실, 그리고 전, 전산실입니다. 이렇게 전이 두 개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삼백 미터 제곱 이상. 이제 다만 내화 구조로 된 공정 제어실 내에 설치된 주 조정실로서 양압시설이 설치되고 전기기기에 이백이십 볼트 이하인 저전압이 사용되며 종업원이 이십사 시간 상주하는 곳은 제외입니다. 네. 이렇게 내용이 정리된다는 거. 이게 이제 물분무 등이고요. 어, 이제 여, 여기에 이제, 이제 물, 물분무 등 소화 설비들이 이제 설치가 되는데, 이제 거기에 맞는 소화 설비를 선택해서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 이제 설치 대상을 알아봤으니까 이제 설치 제외를 알아봐야겠죠. 설치 제외. 이제 설치 제외는 고온물, 이제 고온물, 많은 분들이 뭐 고온물, 뭐 물고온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외웠더라고요. 근데 뭐, 뭐, 그, 알, 이제 편하신 대로 외우면 되고요. 어, 고, 고는 고온의 물질 및 증류 범위가, 고온의 물질 및 증류 범위가 넓어 끓어 넘칠 위험이 있는 물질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 그리고 운, 운전 시에 표면의 온도가 이백육십 도씨 이상으로 되는 등 직접 분무를 하는 경우 그 부분에 손상을 입힐 우려가 있는 기계장치 등이 있는 장소. 그리고 물, 물과 심하게 반응하는 물질 또는 물과 반응하여 위험한 물질을 생성하는 물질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 이렇게 해서 설치 제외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수조, 수조부터 할게요. 수조는 내용이 이제 스프링클러랑 동일합니다.
네, 동일하고요. 근데 이제 옥상 수조는 제외입니다. 네, 옥상 수조가 없어요. 이제 그냥 뭐 참고사항으로 이제 알고 계시면 이제 좋은 게 이제 옥상 수조 설치 대상이 무엇이 있느냐면은 이제 옥내랑 스프링클러랑 화재조기 진압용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은 뭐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수조에 대한 내용은 이, 이거고요. 그리고 어, 수원의 이제 앞글자는 특절컨, 캐덕, 차주, 이제 그 플러스 하나 더 해가지고 위 이렇게 외웠고요. 어, 특절컨은 십이고 캐덕은 십이고 차주는 이십이고 위는 삼십칠이죠. 네. 이제 특은 특수가연물, 절은 절연유 봉입 변압기, 컨은 컨베이어 벨트, 캐는 케이블 트레이, 덕은 덕, 덕트, 차는 차고, 주는 주차장. 이제 위는 위험물 탱크인데 이게 원래 위험물 기준에 나온 내용인데 그냥 같이 외우면 좋을 것 같아서 추가했고요. 예, 그냥 이렇게 내용이 있다는 거. 예. 이게 이거는 그냥 제가 내용을 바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게 사실 제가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제가 뭐 이렇게 설명드려서 되는 부분이 아니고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어, 그냥, 어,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이 맞는지만 확인하시고 문제 많이 풀어보시는 거 더 추천드릴게요. 내용은 이 내용이고요. 네. 어, 뭐 좀 더 이제 아셔야 될 내용이라면은 이제 이, 이거 뭐 최소 특, 특수가연물일 때 바닥 면적이 최소 오십 미터 제곱 이상인 거. 이제 뭐 바닥이 뭐 삼십이든 이십이든 뭐 최소 오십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 뭐 차고 또는 주차장 또한 마찬가지고요. 네, 뭐, 뭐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 그리고 가압송수장치 내용 이제 설성전, 내자수, 순환성, 순환성능, 충압, 물올림, 압력계, 표지, 저, 예, 이 내용도 다 이제 그대로인데, 어, 이제 성능 부분에서, 성능 이 부분에서 이제 분만 이제 제외하고 이제 똑같다는 거. 예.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송수구. 송수구는 배구 높이 소개 맞, 맞추표 이거였죠. 어, 스프링클러랑 동일합니다. 근데 내용 하나가 바뀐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배구 높이 소, 이제 소방차에 관한 내용이 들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소방차 내용은 없고요. 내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송수구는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이 송수 및 그 밖에 소화 작업에 지장을 주지 아니하는 장소에 설치할 것. 이 경우 가연성 가스의 저장, 취급시설에 설치하는 송수구는 그 방호 대상물로부터 이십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거나 방호 대상물에 면하는 부분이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상, 폭 이 점 오 미터 이상의 철, 이상의 철근 콘크리트 벽으로 가려, 가려진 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네. 이 내용만 바뀌었어요. 나머지는 다 동일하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배관. 어, 배관은, 배관은 설계압, 출입, 구전, 성능, 순환, 분기 이렇게 있었고, 이제 이 차 측 배관 해가지고 배관 일, 이로 나왔었죠. 그래서 교가, 배주행, 습기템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템퍼만 나와 있어요. 템퍼만. 나머지 내용은 다 없어요. 이렇게 되고, 어, 어, 옥내 소화전하고 동일합니다. 옥내 소화전하고 동일한데, 어, 압력별 설치 기준, 이제 설치 배관 기준 해가지고 이제 설치 배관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거는 조기 진압용과 동일합니다. 네. 배관 내용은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어 밸브. 이제 제어 밸브는 이제 제어 밸브 설치 기준에는 높이랑 이제 표지에 관한 내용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제어 밸브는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그리고 표지, 제어 밸브에 가까, 밸브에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제어 밸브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어, 자동 개방 밸브 및 수동 개방 밸브의 설치는 이제 자동 개방 밸브의 기동 조작부 및 수동식 개방 밸브는 화재 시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설치하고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그리고 자동 개방 밸브 및 수동식 개방 밸브의 이 차 측 배관 부분에는 당해 방수구역 외에 밸브의 작동을 시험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할 것. 네. 밸브의, 네, 밸브의 작동을 시험할 수 있는 설치할 것. 이렇게 내용이 또 정리가 되고요. 다음은 이제 물분무 헤드. 물분무 헤드는 이제 물분무 헤드는 표준 방사량으로 당해 방호 대상물의 화재를 유효하게 소화하는 데 필요한 수를 적정한 위치에 설치하여야 여야 한다. 네. 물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고압의 전기기기와 물분무 헤드 사이의 유지거리라고 이렇게 기준이 나와 있는데, 어, 옛날에는 전화번호를 다 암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전화번호 암기한다 생각하시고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육칠일 오팔이칠, 육칠일 오팔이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육칠일 오팔이칠 이렇게, 아이고, 이칠 이렇게 해가지고요.
육십육 이하, 그러면 육십육 이제 육십육 초과겠죠. 초과 칠십칠 이하, 그러면 칠십칠 초과 백십, 백십 이하, 그럼 백십 초과 백오십사 이하, 그러면은 백오십사 초과 백팔십일 이하, 백팔십일 초과 이백이십 이하, 이백이십 초과 이백칠십오 이하, 이렇게 되고요. 어, 그냥 이제 네, 이렇게 외우는 게 저는 제일 편했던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거리 같은 경우에는 반올림, 반올림으로 했어요. 칠십 이상, 그리고 칠십칠이니까 팔십, 그리고 백십, 다 반올림 한 겁니다. 반올림. 그리고 백오십, 그리고 백팔십, 이 두 가지만 달라요. 두 가지만. 여기는 이백십, 이백육십입니다. 다 이상, 이상이 있다는 거. 네, 이상이 이렇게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물분무 헤드가 정리가 되고요. 네, 기동장치로는 이제 수동 기동하고 자동 기동이 있는데, 이제 직접 조작 또는 원격 조작에 따라 조, 조작에 따라 각각의 가압 송수 장치 및 수동식 개방 밸브 또는 가압 송수 장치 및 자동 개방 밸브를 개방할 수 있도록 설치할 것. 네. 이 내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기동장치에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기동장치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그리고 자동 기동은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의 작동 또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방과 연동하여 경보를 발하고 가압 송수장치 및 자동 개방 밸브를 기동할 수 있는 것으로 하여야 한다. 다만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수신기가 설치되어 있는 장소에 상시 사람이 근무하고 있고 화재 시 물분무 소화 설비를 즉시 작동시킬 수 있는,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의를 자꾸만 오타가 나네요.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차고 또는 주차장에 설치된 배수설비. 예, 그리고 이 배수설비랑 그 기기, 이 배수설비 기기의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기기 배경 이렇게 외웠어요. 차고 또는 주차장 설비, 아니, 주차장에 설치된 배수 설비의 기기 배경. 뭐, 그래서 기기 배경이 기름 분리 장치, 기울기, 배수 설비, 경계턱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네. 어, 외우실 때 사실 이게 어, 그림으로 좀 보고 외우시는 게 좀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이게 어, 어디 부분에 뭐 이제 기름 분리 장치가 있고 뭐 어, 배수 설비가 있고 뭐 이렇게 경계턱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 사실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혹시나 이제 이제 자료 한번 찾아보시고 내용 그거 보시면서 아, 이런 모양의 설비에 어, 이런 기준이구나라고 이제 좀 상, 판단하시면서 외우시는 게 좀 더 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우선은 뭐 암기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도 나중에 한번 그림 찾아서 외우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어, 기름 분리 장치란 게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사십 미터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등 기름 분리장치를 설치할 것. 기울기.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백분의 이 이상의 백분의 이, 백분의 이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할 것. 배수설비. 배수설비는 가압 송수장치의 최대 송수 능력의 수량을, 수량을 유효하게 배수할 수 있는 크기 및 기울기로 할 것. 그리고 경계턱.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의 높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할 것. 해서 내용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어, 이제 물분무는 여기서 끝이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미분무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